할렐루야, 말씀의 진리로 참된 자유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부모님 제사도 못하게 불효를 가르치는 기독교가 싫다 라고 말씀하, 말씀하시는 분들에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독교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가르치는 종교입니다. 십계명에 보면 오 번부터 십 번까지가 인간관계에 관한 계명인데 가장 먼저 나오는 오 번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신약 곳곳에도 부모를 공경하라고 가르칩니다. 예수님은 아마 아버지 요셉이 일찍 돌아가신 걸로 학자들이 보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사도 요한에게 보라 내 어머니다 라고 하시면서 어머니를 부탁하십니다. 가나의 혼인잔치 때에는 어머니의 요청이었기에 기적을 베푸시기도 하셨죠. 그러니까 기독교는 부모 공경을 가르칩니다. 다만 부모님이 하나님보다 높은 분은 아니라고 가르칩니다. 부모의 권위도 모든 권위가 그렇듯이 하나님 권위 아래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부모에게 절을 하지 않는 행위로 이를 표현합니다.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오셨을 때 이 제사의 문제점을 이게 직시하셨습니다. 우상 숭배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에 금지하셨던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부모를 공경하지 말라고 하시거나 순종하지 말라고 가르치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돌아가신 후가 아니라 살아계실 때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잘 해드리라고 가르치셨죠. 두 번째, 제사는 부모 공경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담고 있으나 안타깝게도 대개 자기 이익, 자기 유익을 위한 행위로 변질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 같아서 두려워서 제사를 드리거나 제사를 드려야 내가 잘 된다라고 하는 어떤 신념에 사로잡혀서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보면 제사의 형식과 횟수는 사람이 만든 제도인데 그 제도 자체를 부적처럼 여기는 식으로 흘러가게 되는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독교에서는 제사는 아니지만 추모 예배를 드리면서 부모의 사랑을 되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 공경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기독교에서 드리는 추모 예배를 통하여서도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기독교에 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기독교의 몇몇 입장을 대변해 드리자면, 만일 제사 드리는 게 귀찮아서 교회를 다닌다, 이런 분이 있다면 그건 잘못된 의도이죠. 어, 그리고 여전히 제사를 드리는 분들이 가족 중에 있다면 무조건 과격하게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막 막아설 것이 아니라, 즉 가족 분란을 일으키지 말고 천천히 설득이 되었을 때 제사에서 추모 예배로 바꾸라고 교회에서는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니까 어떨 때는 교회에 다니지 않는 분 중에 진정으로 부모 공경하는 마음으로 제사를 순수하게 드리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가족 중에 기독교인이 있으면 그 신앙, 즉 절하지 않는 기독교 문화를 존중해 주시지만 기독교인이 도리어 신앙이라는 명목 아래 너무 맹, 막 강하게 주장을 펼치시니까 이 가족 간의 화합이 잘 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 말은 우상 숭배를 허용하라는 뜻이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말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르치실 때도 우리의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서 서서히 우리를 설득하시는 방식을 취하시죠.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가르치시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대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 내가 만일 죽은 부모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자녀가 자기 삶도 바쁘고 분주한데 가정과 직장이 있는데 무리해서 제사를 다 지키라고 할까요? 아니면 나는 괜찮으니 너희의 삶을 살아라. 날 위해 정성을 쏟을 시간을 아껴서 내 자녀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라, 살아가라 라고 하실까요? 할까요? 저는 후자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부모님에게 미안한 마음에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그게 정말로 부모님이 진정으로 바라시는 건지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에는 자기 위안의 요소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끝까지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죽으셨더라도 정말로 나를 위해서 그렇게 막 정성을 들이기보다는 너희의 삶을 아름답게 성실하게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개념이 아주 잘 나온 구절이 있습니다. 창세기 보면 부모를 떠나 부부는 둘이 한 몸이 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부모를 떠나서. 그러니까 너희가 결혼을 하게 되면, 너희가 이제 나이가 차게 되면 부모에게 받은 사랑을 이제는 남들에게, 너희 자녀들에게 베풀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명절에 가족의, 가족 안에 화목이 충만하길 기도드립니다. 아직 친지들이 기독교식 부모 사랑의 방법을 잘 모르시더라도 너무 몰아붙이지 마시고 기독교 신앙을 지키시면서도 동시에 가정의 화목을 도모하십시오. 언젠가 모두가 기독교적 추모 예배로 전환되도록 묵묵히 기도하면서 말입니다. 혹시나 부모 불순종을 교회가 가르친다고 기독교가 그러한 입장으로 오해하시는 분이 있다면 바로 잡아주시고요. 여러분, 기독교는 하나님의 권위가 최우선이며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치는 종교입니다.